할렐루야. 네, 우리 먼저 저와 함께 인사 나누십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네, 어, 사순절 제오 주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우리 감리회에서 정한 감리 한국 선교 백사십 주년 기념주일로 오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감리교 본부회에서 또 감리 한국 선교 백사십 주년 기념주일을 지키기로 한 감리회 방침에 따라서 어, 보내준 공동 설교문을 오늘 말씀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어, 음, 제가 일부 예배 때에도 말씀을 했더니 사실 이부 예배용으로 짧게 함축을 했거든요. 일부 예배 말씀을 제가 그대로 설교문 읽다 보니까 생각보다 짧아요. 분량은 제가 한 것보다 긴데 짧아요. <laughs> 그래서 어 제가 준비, 제가 함축한 걸로 하면은 뭐 이, 삼 분이면 <laughs> 끝날 것 같아서 그냥 전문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리 한국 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이한 우리 감리교회는 백사십 년이라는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한 가지 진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하신 바로 복음입니다. 아펜젤러 선교사께서 전하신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이 변하지 않는 진리의 복음은 기독교 대한 감리회뿐만 아니라 모든 한국교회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는 함께 사역했던 스크랜턴 모자, 그리고 언더우드, 알렌 등 여러 선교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근본이 되신다는 사실을 늘 강조하여 공감을 이끌었고 또 협력하는 선교 사역을 펼쳐 나갔습니다. 감리회 한국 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이하여서 아펜젤러 선교사가 전한 복음을 다시 살펴보고 또 미래를 여는 열쇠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아펜젤러 선교사가 누군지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되겠죠. 아펜젤러 선교사는 누구냐면 한국 땅의 감리회 선교사 최초의 선교사님이십니다. 이 땅에 감리회 복음을 들고 들어오신 제 선교사님이에요.
자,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인생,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셨다. 인간의 삶은 누구나 죽음을 맞이합니다. 세상 사람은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철학, 과학, 정치, 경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삶의 불안을 해결하려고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물질 문명을 발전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찾아오는 죽음과 불안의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인간에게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죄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인간의 교만 그리고 욕심에서 비롯된 것들입니다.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먹지 말라고 금지한 선악, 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그 과실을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먹음으로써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교만과 욕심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에 에덴 동산에서 더 이상 살 수 없게 된 아담과 하와는 그곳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바로 등장합니다. 내가 너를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자손을 여자의 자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여자의 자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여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사랑과 은혜로 용서하셨습니다. 하지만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에서 교만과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는 인간에게 삶의 근본적인 문제가 늘 찾아왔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 그리고 노아 방주의 이야기, 바벨탑 사건처럼 인간은 교만과 욕심이 끊임없이 생겨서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근본적인 문제를 영원히 해결하기 위해 구약 가운데 계속 예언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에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죄 가운데 빠져 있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그분 자신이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배웠죠. 이것을 성육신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유일한 이유는 인간의 죄를 영원히 해결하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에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인이었던 우리를 구원했다는 그 사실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고 고백하게 되는 것은 요한복음 구 장의 말씀에 이르는 것처럼 한 가지 아는 것, 내가 소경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죽음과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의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의 능력이 있다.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영원히 떨어질 수밖에 없었지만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속량제물이 되셨습니다. 죄인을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으신 예수님은 십자가상의 마지막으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수많은 사람이 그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무덤을 지키는 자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이 없어졌다고 증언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 부활하심을 보았고 또한 그 부활을 체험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바로 구원자 되십니다. 그럼 구원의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냐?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잠자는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영광은 영원 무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더 이상 죽음 가운데 있지 않고 부활하시어서 하나님 오른편에 계시고 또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모든 죄와 사망에서 해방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삼 절의 말씀에 썩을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하고 죽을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한다라고 말씀처럼 우리 몸은 죽지만 썩지 않을 것을 입고 죽지 않을 것을 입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도 모든 고통과 질병으로부터 해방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세상을 사랑의 힘으로 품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늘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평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전에는 비천한 존재였지만 이제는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화됩니다. 이 영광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이 되는 영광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름이 영원히 하늘에 기록되는 또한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얻게 됩니다. 네 번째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때로는 넘어지고 질그릇처럼 깨지기 쉬운 육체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값진 보물을 우리 안에 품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서 가장 값진 보물입니다. 그리고 그 보물을 여러분들 마음에 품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시험에 들고 넘어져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값진 계약서, 이 계약서는 영원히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줍니다. 사방에서 우리를 공격하더라도 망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약해질 때 다섯 번째로 성령은 우리에게 회개하게 하십니다. 불신이 생겨 죄에 빠져 있을 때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회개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세상에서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가고 그분과 아, 그분의 뜻과 그리고 그분의 의로움을 찾게 하십니다. 성령께서는 세상을 이기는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성령께서는 마귀를 물리치시고 이 세상에서 세상 권세 잡은 자를 이기시는 능력의 주 되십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의 능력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구원의 능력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에 이르기까지 끝까지 이 믿음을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 우리의 싸움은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의 자녀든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을 싸워 유혹을 물리치고 세상 가운데 믿음을 지켜나가는 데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구원에 이르게 할 뿐만 아니라 세상을 이길 수 있게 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싸워야 할 선한 싸움은 첫 번째로 사탄을 상대로 싸워야 합니다. 사탄을 상대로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으로 삼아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있듯이 우리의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탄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접근을 합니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 그리고 선한 사람이라 하나님께서 칭찬하셨던 욥에게까지 다가와 시험에 빠지게 하였고 심지어는 예수님께도 다가와 시험하였습니다. 우리는 사탄이 우리를 유혹할 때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힘써 기도의 싸움을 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순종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욕심과 교만이 가득 차게 합니다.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병사처럼 우리는 어떠한 조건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할 믿음의 진리를 지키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기 처소를 지키는 군인처럼 어떠한 유혹이 오더라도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각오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유의 주로 사탄의 권세를 이기고 우리를 승리로 이끄실 것임을 확실한 믿음으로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선한 싸움은 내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항해하는 배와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만약 그 배의 키를 잡는다면 우리는 세상의 풍파를 절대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의 키를 잡으신다면 우리의 삶 속에 지혜와 용기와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세상의 풍파인 삶의 고통과 좌절을 넘어서 천국의 영광에 닻을 내리게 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신약 성경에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가 몇 번이나 표현되는가 하면 백십오 번 표현됩니다. 상당히 많이 표현을 하고 있지요. 세례 요한이 선포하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하늘에서 큰 음성이 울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권능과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이 맺혀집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을 위해 존재하는 나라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선교사역이 병원을 세워 육신을 치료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서 영적인 질병까지도 치료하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교사역은 학교를 세우고 교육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이 세상을 섬기는 참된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적인 교육과 치유를 넘어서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회복되는 세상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여 하나님 나라의 의로움과 평화와 기쁨이 이 세상 가운데 넘쳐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온전한 사회를 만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백사십 년 전 이 땅을 찾아온 아펜젤러 선교사가 전한 복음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고 그 부활의 능력이 성령을 통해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감리회 한국 선교 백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주일을 맞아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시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세상을 향한 또 한 사람의 아펜젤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죄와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이 감리교회와 또 우리 모든 성도와 우리 특별히 물건리교회 성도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함께 찬양하고 일 분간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교자적, 선교사적 삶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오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아멘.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가 있는 그 자리가 주님께서 보내신 선교자, 선교지임을 고백합니다. 나 또한 아펜젤러 선교사처럼 주님께서 보내셨사오니 주의 복음을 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결심하며 결단하며 우리 일 분간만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